네, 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세리 마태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마태에 대해서 아는 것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가 직업이 세리였다는 것과 예수님이 불렀을 때 응답해서 제자가 됐다는 것과 또 하나 이제 마태복음의 저자로서 마태, 이렇게 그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당시 사회상 속에서 마태가 가지는 삶의 파란만장함은 조금 더 독특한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자주 나오는 직업이 중에 하나가 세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세리에 대해서 언뜻 생각할 때에 아, 유대인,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니 아, 무식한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폭압적으로 세금만 많이 뜯어내면 마치 조폭 같은 사람들이 세리겠구나 생각하지만 실제로 세리의 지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마태가 근무했던 세관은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 배에 건너사 본동네에 이르시니라고 그렇게 어, 본동네 가버나움에서 그 동네를 나가시려는 다가 세리가 어, 마태가 앉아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태가 예수님께 부름받았던 지점은 가버나움 세관에서 부름받았다는 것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버나움 세관은 어, 헤롯 안티파스가 어, 다스리는 지역에서 거기에서 갈릴리 지역이나 베레아 지역으로 들어오는 물고기에 대한 세금을 매겨서 거두는 징수하는 일들을 했고요. 또 무엇보다 관문이 시리아에서 넘어오는 외국인 상, 상인들에 대해서 관세를 매겨서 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어학의 정통에 있었고요. 또 수리력이 뛰어났던 사람들이고 무엇보다 이 모든 일들을 기록하는 데서 속기력이 뛰어났던 그 당시로 말하면 굉장히 전문 직종에 있었던 사람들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리가 그저 무식하고 힘만 세고 남을 거 빼앗는 사람인 줄 알지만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세리라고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는 거죠. 오늘날 뭡니까? 우리가 조금 일반 사람들이 의사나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무슨 변호수임료가 저렇게 비싸? 아니 병원은 다 도둑들이야. 어떻게 이렇게 병원비가 비싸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욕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의사 변호사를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처럼 그와 같은 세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리는 그 당시에 나름대로 어, 세상적으로 보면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일반인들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문제는 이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문제가 필요했었고요. 그가 세리로서 그 당시에 필요한 어떤 어, 세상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복음서가 요구하고 있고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제자의 자격에 있어서는 미달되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적으로는 뭔가 갖추었지만 실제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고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기에는 뭔가 모자라는 무자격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그가 뭐가 무자격자였냐 하면 사실은 이웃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로마 치하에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없었고요. 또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리란 직업을 택하는 순간부터 그는 죄인 취급을 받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죄인 취급을 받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죄인 취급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세리가 헌금을 바칠 때 성전에서는 이 세리의 헌금을 받지 않습니다. 세리가 성전에 들어가고 싶어도 성전에 출입 불가가 됩니다. 당신은 더러운 사람이다 해서 아무도 성전에 받아들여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생존을 위해서 불가피하게 선택한 직업 같은데 실제로는 사회적인 제약도 있었고 종교적인 제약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사실은 그가 하나님 나라에서 무자격이요 또한 또 세상 사람들의 선의를 베푸는 데 있어서 무자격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감안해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 세리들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하기만 해도 더러워진다. 그래서 불가촉 집단, 접촉해서는 안 되는 집단으로 내놨습니다. 그런 부류가 많지 않습니까? 세리, 창기, 그리고 죄인들이 사실은 경건한 유대인들은 접촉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마태가 사실은 예수님의 눈에 띄었고 예수님은 아무런 주저함 없이 세리 마태를 불렀습니다. 불러서 제자 삼으셨는데 이 길에 나서는 것을 보게 됐고 결국에는 이게 단순히 한 번의 부름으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이 마태가 베푸는 잔치 자리에 참여해서 그 자리에서 세리와 창기와 죄인들과 더불어서 잔치를 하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도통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선생님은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따지고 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왜 같이 식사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우리끼리는 저 세리와 자리도 같이 하지 않는 게 사회 통념 아닙니까? 우리의 관습상 유대인이라면 저 세리와 같이 하지 않는 게 맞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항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전형적인 요즘 유행하는 내로남불의 모습입니다. 내가 하면 로망스요, 남이 하면 불능이라. 그래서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어 뭡니까? 바리새인들과 많은 식사자리를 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뭡니까? 그 향유를 깨뜨렸던 그 사건이 기록된 데에 베다니 나사로의 집이라는 얘기도 있고 시몬의 집이라는 얘기도 있지만 누가복음에는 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하실 때에 어떤 여인이 향유를 가져와서 깨뜨렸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고 계셨고요. 또 누가복음 십칠 장에 가면 어, 그렇습니다. 수종병 걸렸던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는 그 일도 바리새인의 지도자 집에 들어가서 고쳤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식사하실 때 일어난 일이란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은 바리새인들과도 식사를 하셨고 또 죄인들과도 식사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신 이유는 뭐겠습니까? 누구와도 상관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함께 식사하면서 천국잔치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나아가셨고 피하지 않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우리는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같은 분과 앉아서 식사해도 되지만 너희 세리 같은 존재가, 너희 창기 같은 존재가, 너희 죄인들이 무슨 예수라는 분과 식사를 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떼어놓고 생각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게 그들의 항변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식탁 교제를 자기들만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예수님이 창기와 세리와 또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니까 결국에는 식사하는 대상, 바리새인과 창기와 세리와 죄인은 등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같은 존재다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그들은 너무너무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유별나게 특출한 사람, 창기와 세리와 죄인들은 예수님과 앉아서는 안 될 사람, 이렇게 구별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라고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런 세리는 불가촉, 다가갈 이유도 없고 만질 이유도 없고 대화할 필요도 없고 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게 아닙니다. 다가가야 되고 만져야 되고 치료해야 되는 사람으로 보셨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시선이 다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 눈에는 다 병든 자였고 예수님의 눈에는 모두가 죄인이었습니다. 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만 구별해두고 자기들은 마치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 하지만 세리와 그 창기와 죄인들은 예수님을 접촉할 수도 없는 더러운 사람, 그렇게 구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온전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병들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치유해줘야 될 사람이 세리였고 창기였고 죄인이란 것입니다. 그들을 병들게 한 게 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출세욕이 병들게 했을 수도 있고 명예욕이 병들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재물 욕심이 그들의 삶을 병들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는 그는 원래 온전하나 그런 욕심들이, 그런 삶의 모습이 그를 점차 병들게 했고 죄인 만들었다는 것을 알기에 주님은 그 손길을 내어 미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가가셨고 함께 식사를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치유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그런 죄인들, 세리들, 창기들, 죄인들 그 모두를 비난하고 욕하는 바리새인들조차 사실은 자신들이 병들고 망가진 영혼이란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세리와 창기와 죄인들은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끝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배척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바리새인들은 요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책망받는 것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라고 일곱 번이나 욕을 먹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비록 바리새인들을 이 독사 새끼들아 혹은 이 화 있을진저라고 욕을 하셨지만 그들을 완전히 배척하신 게 아닙니다. 그들 역시도 구원이 필요하고 함께 긍휼을 받아야 될 사람으로 인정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끝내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던 바리새인들이 구원에 들어올 가능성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모두에게 치유의 기회를 주기를 원했으나 원하는 사람, 선택하는 사람, 오직 주의 긍휼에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들이 구원에 들어갔고 거절하는 사람 누구든지 그 빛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세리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 삶을 얻게 됩니다. 그전엔 민족의 배신자요, 또 율법적으로 무지한 자요, 죄인에 불과했지만 그가 예수를 만나 십자가의 삶을 쫓아가고 제자의 삶을 살면서 그의 삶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긍휼 안에서 살게 되는 거죠. 마태의 삶이 얼마나 바뀌게 됐냐 하면 그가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서 그의 삶의 잔재를 다 버렸다는 것에서 증명이 됩니다. 예수님의 공동체가 사실은 돈이 조금씩 모일 때마다 돈궤를 맡았던 사람이 누굽니까? 가룟 유다가 맡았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열심당원에 불과했습니다. 사실은 전문가로 치면 누가 전문가입니까? 세리 마태가 돈궤를 맡기에는 참 적임자였습니다. 왜? 수리력이 있기 때문에, 계산이 빠르기 때문에 얼마든지 돈주머니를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태는 그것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건 자신에게 있어서는 과거의 삶이고 과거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버려버리고 그 이후에는 뭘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며 그분의 행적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 기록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는 그 삶을 살기를 즐겨했던 겁니다. 그 삶이 자기의 세상의 삶이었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복음 전하는 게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성경 보면요, 마태복음, 요한복음만 예수님이 제자들이 기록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 제자라고 할 수 있는데 열두 제자에 들어가지가 않죠. 마가와 누가는 사도 바울과 선교여행을 하면서 복음서를 정리했던 사람들이 마가와 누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사도로서 성경을 쓴 사람은 마태와 요한밖에는 없다는 겁니다. 물론 다른 사도들도 성경을 쓰긴 썼습니다. 베드로복음, 도마복음, 유다복음 뭐 이런 복음서들이 있지만 정경성의 문제 때문에 성경 육십육 권에 들어오지 못한 성경들로 외경으로, 위경으로 취급되고요. 정경에 들어와 있는 것은 마태복음과 요한복음만이 사도로서 기록한 복음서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만큼 마태는 철저하게 예전의 삶은 버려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부름받은 그 기쁨 속에 살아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시선을 배우게 됩니다. 사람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시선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 삶에는 많은 삶의 모습들이 있거든요. 가난한 사람들, 사업에 실패한 사람들, 직장에서 해고된 사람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 이혼한 사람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바라볼 때 사람들은 은연중에 색안경을 끼고 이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상처를 주죠. 아, 게을러서 가난하다. 능력이 없어서 사업에 실패하는 거 아니야? 능력이 없어서 회사에서 잘렸구만. 성격이 이상하니까 이혼하는 거 아니야? 등등의 편견과 색안경을 끼고 사람들을 평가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실은 바리새인과 같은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바라보지 않았고 예수님은 철저하게 말씀하시기를 사랑과 돌봄과 치유가 필요하다라고 바라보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내 잣대만 가지고 정죄하게 바쁘십니까? 평가하고 판단하게 바쁘십니까? 아니면 저 사람이 내 사랑이 어떤 부분에서 필요할까? 저 사람이 나의 돌봄이 어떤 면에서 필요할까? 저 사람 어떤 면이 치유돼야 할까라는 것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시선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결코 정죄의 눈길로 바라보지도 않았고 죄인처럼 취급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친구가 되셨고 치유받아야 될 사람으로 찾아가 주셨고 불러주셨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리가 그대로 세리의 삶을 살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죄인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죄인의 삶에 거하는 것을 원치도 않으셨습니다. 동일하게 바리새인의 삶이 바리새답게 그대로 살 지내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모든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경험하고 참된 자유와 참된 치유의 삶을 얻기를 원해서 주님은 다가오셨고, 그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필요하다라고 자신의 역할을 선포하셨던 거죠. 결국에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치유가 필요하신 분입니까? 아니면 완전한 존재로서 온전하다고 여기십니까? 절대 우리는 말씀 앞에 설 때에 진리라고 여기는 말씀이 뭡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을 진리라고 여기면서도 막상 남들 앞에 세워졌을 때는 자기가 마치 의인인 것처럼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남들을 정죄하고 남들을 비판하고 남을 비난하는 모습 속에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뭐, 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것이 진리라고 믿으면서 막상 일이 닥치면 나는 의인이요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우리를 봐야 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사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마태는 비록 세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자격이 없어 보여도 그리스도의 긍휼 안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런 자격 없지만 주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은혜로 불러주셨기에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치유함을 받은 우리들이 사람들이 행할 마땅한 도리들을 이 땅에서 실천하고 사는 것이 주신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온전한 주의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치유와 사랑과 회복의 삶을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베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세리 마태를 부르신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건대 주께 주님의 바라보셨던 시선은 사람을 정죄하지도 않으셨고 사람을 비판하지도 않으셨고 오직 치유의 대상으로 사랑과 치유와 소망으로 다가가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이와 같은 은혜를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며 살아가는지를 모릅니다. 남들 향해서 예사로 말하고 그들이 처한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하는 우리의 못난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셨던 그 놀라운 뜻 속에 우리를 부르신 그 은총을 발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뜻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치유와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 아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사랑과 돌봄과 치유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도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